소문속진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지금 온 인터넷을 뒤흔들고 있는 이야기 속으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단 10초 만에 이찬원이 새로운 예능계의 전설로 떠오르게 한 그 순간. 대본도 없고 준비도 없고 그저 라이브 방송 중의 한 번의 암산이었을 뿐인데 인터넷 전체가 폭발하듯 반응했습니다. 어떻게 한 숫자만으로 이런 큰 반향이 만들어졌을까요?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2025년 11월 늦가을의 어느 밤, 겨울의 기운이 서서히 스며들기 시작한 서울은 서늘한 공기와 노란 가로등 불빛 아래 조용히 속도를 늦추고 있었습니다. 그런 분위기 속에서 JTBC의 라이브 방송 프로그램인 슈퍼야구 라이브 토큰 고가 고요한 계절을 깨우는 하나의 밝은 불빛처럼 시작되었습니다. 원래 이 프로그램은 시청 중인 팬들에게 소소한 즐거움을 주기 위한 가벼운 콘텐츠였지만 그날만큼은 우연처럼 보인 한 장면이 운명처럼 하나의 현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 밤, 아무 일도 없을 것 같은 평범한 순간 속에서 한국 전체가 아끼는 국민 남동생 이찬원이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그 시작은 놀라울 만큼 단순했습니다. 그는 라이브 방송 중 팬의 질문을 받고 직접 계산을 해보였습니다. 그날 방송을 지켜본 사람이라면 모두 처음의 분위기를 생생하게 기억할 것입니다. 작은 스튜디오 안에서 이찬원은 은은한 조명 아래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앉아 있었습니다. 바쁜 일정 속에서도 피곤함을 숨기지 않으면서도 그는 특유의 부드러운 표정과 여유로운 자세로 팬들이 채팅창에 남긴 질문을 하나씩 읽어내려갔습니다. 음악에 대한 질문도 있었고 일상 습관이나 좋아하는 음식에 관한 질문도 있었으며 전체 분위기는 편안하고 다정했습니다. 마치 하루를 마무리하며 친한 친구들과 나누는 그러던 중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는 질문이 채팅창에 올라왔다. 찬원아, 슈퍼야구에서 타율 계산이 잘 이해가 안 돼. 예를 들어 58타수에 21안타면 타율이 얼마야? 단 한 줄의 질문이었지만 그의 문제 해결 본능을 즉시 자극하기에 충분했다. 대부분의 아티스트라면 수만 명이 지켜보는 상황에서 계산을 직접 하는 위험을 피하려 했을 것이다. 숫자 하나만 틀려도 며칠 동안 조롱거리나 부정적 화제가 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찬원은 달랐다. 그는 마치 늘 해오던 일이라는 듯 매우 자연스럽게 이 질문을 받아들였다. 그는 고개를 들어 카메라를 정면으로 바라본 뒤 시청자들에게 익숙한 온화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아, 이건 제가 바로 계산할 수 있어요. 잠시만요. 부드러운 한마디였지만 채팅창은 곧바로 웃음과 놀라움으로 들끓기 시작했다. 진짜 직접 계산한다고? 찬수학 등장했다. 아이돌이 라이브에서 바로 계산하는 건 처음 본다. 같은 반응이 순식간에 화면을 채웠다.
흥분은 빠르게 퍼져나갔지만 이찬원은 전혀 흔들리지 않았다. 마치 새로운 곡의 아이디어를 정리하거나 프로젝트 메모를 적기 전처럼 차분한 태도를 유지했다. 그는 손을 뻗어 책상 위에 가지런히 놓여있던 메모지와 볼펜을 집어들었다. 카메라는 즉시 각도를 조정해 그의 손동작을 클로즈업했다. 그 모습은 마치 교수 한 명이 학생들에게 간단한 계산 과정을 설명하기 위해 판서를 준비하는 듯한 느낌을 주었다. 다만 그의 강의실은 수만 명의 시청자가 동시에 지켜보고 있는 라이브 방송이었다. 순간 방송의 공기는 묘하게 정지된 듯했다. 긴장과 기대, 그리고 약간의 웃음기가 섞인 특별한 정적이었다. 이찬원은 숫자를 이찬원이 계산을 확인하자마자 불과 몇 초 만에 채팅창은 문자 그대로 폭발했다. 화면에는 쉴 틈 없이 댓글이 쏟아져 올라와 시청자들이 내용을 따라잡기조차 어려울 정도였다. 그러나 수많은 반응 속에서도 공통된 정서는 분명했다. 놀라움과 즐거움, 그리고 약간의 당황스러움이 뒤섞인 감정이었다. 계산기 없이 어떻게 이렇게 정확한 숫자가 나와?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빨리 계산해? 찬원이가 전국 올림피아드 출신이야? 우리 아이돌이 진짜 이과였네. 같은 말들은 농담처럼 들리면서도 시청자들의 솔직한 감정을 그대로 드러냈다. 무대와 조명, 완벽히 준비된 퍼포먼스에 익숙한 세상에서 트로트 가수가 카메라 앞에 앉아 메모지를 들고서는 수학 선생님처럼 자연스럽게 암산을 선보이는 모습은 그 자체로 보기 드문 장면이었다. 더구나 그가 내놓은 수치가 완벽하게 정확했다는 사실이 사람들을 더욱 놀라게 했다. 그 순간이 지나고 몇 분도 되지 않아 제작진은 즉시 전문 확인 시스템을 통해 계산이 맞는지 검토했다. 수만 명이 지켜보는 상황에서 실수가 생겨서는 안 된다는 판단 때문이었다. 결과는 이찬원이 암산으로 도출한 값과 완전히 일치했다. 계산기나 어떤 도구도 사용하지 않고 오직 머릿속 계산만으로 소수점 자리까지 정확한 결과를 내놓았다는 사실은 시청자들에게 충격에 가까운 놀라움을 안겼다. 그것은 단순한 센스나 감각 문제가 아니라 꾸준히 다져진 사고력과 탄탄한 기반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 그리고 이는 트로트를 노래하는 가수의 이미지 뒤에 숨겨져 있던 그의 또 다른 면모가 대중 앞에 자연스럽게 드러난 순간이기도 했다.
특히 흥미로운 점은 오래된 팬들조차도 이찬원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계산해낼 것이라고는 예상하지 못했다는 것이다. 많은 이들이 그가 영리하고 빠릿하다는 사실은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로 거침없고 자연스러운 모습은 그들에게도 새로운 충격이었다. 그 순간은 팬들에게 마치 예고 없이 건네진 선물처럼 느껴졌고 다른 어떤 아이돌도 흉내내기 어려운 독보적인 팬 서비스에 가까웠다. 그것은 사전에 계산된 연출도 아니었고 화제를 만들기 위한 의도적인 장면도 아니었다. 어떤 이미지 전략에 속한 행동도 아니었다. 그저 누군가가 물었고 그는 도와줄 수 있음을 알았기에 아무 망설임 없이 진심으로 답했을 뿐이다. 그 솔직함 덕분에 방송 직후 몇 시간 만에 이찬원이 암산하는 장면이 담긴 영상은 놀라운 속도로 사회관계망 서비스 전역에 퍼져나갔다. 확산 속도는 각 플랫폼의 엄격한 알고리즘조차도 끼어들 여유가 없을 정도로 빨랐다. 샵 CHANWONMATHGNIUS, 샵 CHANWON362, 샵 CHANWON 계산 같은 해시태그가 실시간 검색 상위권을 순식간에 장악했고 관심은 그의 팬층을 넘어 트로트를 잘 모르는 이들까지 흡수했다. 한국의 여러 연예 매체들도 즉시 관련 기사를 업데이트하며 흐름을 따라갔다. 어떤 매체는 마치 드문 문화 현상을 분석하듯 진지한 톤으로 이 순간을 해석하기도 했다. 그러나 정작 업계가 가장 놀란 부분은 영상의 조회수가 폭증한 사실도 게시물 수가 늘어난 것도 아니었다. 가장 큰 충격은 현장에서 그를 지켜본 사람들, 즉 이 일을 직업으로 삼는 이들의 반응이었다. 방송 직후 JTBC의 한 스태프는 이찬원이 지금까지 함께 일한 아티스트 중 즉흥 상황을 가장 잘 처리하는 인물일지도 모른다고 말했다. 그의 말에 따르면 이찬원은 갑작스러운 질문에도 흔들리지 않았고 수만 명이 지켜보는 상황에서도 전혀 주저하지 않았다. 그 차분함은 무심한 태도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자신의 능력을 정확히 알고 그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태도였다. 또 다른 PD는 현대의 아티스트상이 바뀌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라고 평가했다. 즉, 이제 아티스트는 노래나 외모만으로 평가받지 않으며 예기치 않은 순간을 얼마나 유연하게, 현명하게, 진정성 있게 풀어낼 수 있는지가 중요한 기준이 되고 있다는 것이다.
언론이 이 이야기를 전문적인 시각에서 해석하고 분석하는 동안 이찬원의 팬덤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색다른 현상을 만들어냈다. 그들은 그 순간을 자신들의 우상에게 지적 이미지라는 새로운 면모를 더해주는 소중한 조각으로 받아들였고, 그렇게 탄생한 것이 바로 열정 넘치는 독특한 프로젝트인 이른바 이찬원 데이터 아카이브였다. 다음 날 각종 팬카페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수백 개의 새로운 게시물이 올라왔다. 팬들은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며 그의 지능, 분석력, 학업 성취와 관련된 모든 흔적을 수집하기 시작했다. 과거 방송 영상, 인터뷰, 학교 관련 기사, 교사와 동창들의 증언, 심지어 군복무 시절의 작은 에피소드까지 아무리 작은 단서라도 빠짐없이 모았다. 그들은 마치 특별한 사건을 조사하는 수사관처럼 하나하나의 정보를 증거처럼 다뤘다. 자료 수집을 마친 팬들은 그것을 학창 시절, 대학 시절, 군 복무 시절, 그리고 연예계 활동 시기로 나누어 체계적으로 정리했다. 일부 팬들은 세부 타임라인을 직접 만들고 사건 간의 연결 구조를 시각화하며 심지어 각 시기별로 이찬원의 천재 지수를 그래프로 나타내기도 했다. 그 모든 과정을 통해 그들은 라이브 방송에서의 계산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점을 강조하고자 했다. 학창시절 자료를 통해 팬들은 한 교사의 회상을 발견했다. 그 교사는 이찬원이 학교에서 여러 과목에서 상위권을 유지했으며 시험 기간마다 교무실에 들어와 혼자 공부하곤 했다고 말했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망설이는 공간임에도 그는 자연스럽게 발걸음을 옮겼다는 것이다. 이와 더불어 그의 대학 전공의 높은 입학 난이도를 고려해 팬들은 전국 모의고사 점수 분포를 분석했고, 이를 통해 그가 학년 전체 상위 5위에서 10위 사이에 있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결론을 도출했다. 대학 관련 자료에서는 경제금융 분야가 높은 수준의 수학 능력을 요구하는 전공이라는 점이 부각되었다. 확률 통계, 계량경제, 정량 모델 분석 등 논리적 사고가 강하지 않으면 따라가기 힘든 과목들이 즐비했기 때문이다. 군 복무 관련 자료에서는 팬들이 주목할 만한 이야기들이 쏟아져 나왔다. 어떤 이는 이찬원이 문서를 한 번만 봐도 거의 모두 기억해냈다고 했고, 또 다른 이는 보고서의 정확도가 워낙 높아 중요한 업무가 거의 그에게 맡겨졌다고 전했다.
또 다른 사람은 이찬원이 부대에서 상황을 가장 빠르게 분석해 해결책을 제시하는 인물이었다고 말했다. 이러한 이야기들을 나란히 놓고 보면 분명한 결론에 도달한다. 그는 노래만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뛰어난 사고 능력을 가진 인물이었다는 것이다. 방송 자료를 통해 팬들은 그의 민첩함을 보여주는 작은 순간들을 수없이 발견했다. 팬의 나이를 단번에 계산해내는 장면, 복잡한 게임 룰을 한번 듣고 바로 이해하는 모습, 동료의 말을 논리적으로 다시 정리해주는 장면 등 작은 퍼즐 조각 같은 순간들이 이어졌다. 이 모든 조각을 모아 맞춰보니 라이브 방송 중의 계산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이미 여러 차례 드러났으나 제대로 주목받지 못했던 지적 능력의 자연스러운 연장선이었다. 한 문화심리학 교수는 이 현상이 현대 팬덤 문화의 진화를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라고 분석했다. 교수의 말에 따르면 팬들은 이제 단순히 콘텐츠를 소비하는 데 그치지 않고 데이터를 모으고 정리하며 자신들의 우상을 둘러싼 이야기를 함께 쌓아 올리는 데 적극적으로 참여한다. 이찬원은 그저 불꽃 하나를 제공했을 뿐이고 거대한 신화의 불길을 키운 것은 그의 팬덤이었다. 그들은 자신들이 사랑하는 인물이 얼마나 특별한지를 보여주기 위해 방대한 자료를 스스로 만들어낸 것이다. 그저 작은 계산처럼 보였던 그 순간은 시간이 지나 돌아보면 진정한 장면의 힘이 어디에서 오는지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완벽한 은유와도 같다. 화려한 조명 아래 모든 것이 편집되고 다듬어지는 예능 산업 속에서 라이브 중에 펼쳐진 그의 계산은 말 그대로 자연 그대로였다. 꾸며지지 않은 모습, 의도되지 않은 행동, 계산된 연출이 아닌 순수한 반응. 바로 그 진짜에 가까운 순간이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하지만 이 이야기의 이면에는 더 깊은 의미가 있었다. 요즘 팬들은 단순히 아티스트의 재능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을 마주한다는 감정에 마음을 움직인다. 이찬원의 자연스러운 지성에서 비롯된 가까움, 진솔함, 그리고 담백한 매력은 팬들의 감정을 직접적으로 건드렸다. 그들은 그가 완벽하길 바라지 않는다. 다만 예상치 못한 순간에 새로운 면모가 드러날 때 느껴지는 그 기쁨을 소중하게 여길 뿐이다. 그 순간은 어떤 의미에서는 새로운 세대의 아이돌을 상징하는 장면이 되었다. 영리하고 다재다능하며 솔직하고 무대 위 이미지에만 갇히지 않는 존재. 이찬원은 우연처럼 보이는 열초의 암산을 통해 음악이라는 영역을 넘어 사회적 심리와 문화적 반응까지 이끌어내는 이야기를 열어버렸다. 그리고 더욱 흥미로운 점은 그 모든 것이 단지 종이 한 장과 펜을 든 짧은 순간에서 비롯되었다는 사실이다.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을 것이다. 이찬원의 자연스러운 매력과 팬덤의 무한한 창의성을 고려하면 다음에 인터넷을 들썩이게 할 순간 역시 아주 사소한 장면에서 탄생할 가능성이 크다. 의도하지 않은 한 문장, 무심코 한 행동, 혹은 이번처럼 아무렇지 않은 계산 한 번이 또 다른 큰 반향을 만들어낼 수 있다. 그리고 그때가 오면 이찬원 데이터 아카이브에는 새로운 장이 추가될 것이고 팬들은 다시 한번 자부심과 애정을 담아 그 페이지를 채워갈 것이다. 한국 연예계라는 큰 그림 속에서 보면 그의 암산 순간은 아주 작은 점일 수도 있다. 그러나 그 점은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고유한 색을 품고 있다. 많은 아티스트가 화려한 퍼포먼스로 큰 화제를 만든 적은 있지만 단 하나의 나눗셈만으로 인터넷을 뒤흔든 사례는 흔치 않다. 바로 이것이 이찬원만의 많은 사람들에게는 그 순간이 단순한 재미로 보였을지 모르지만 오랫동안 그의 걸음을 지켜봐온 이들에게는 그것이야말로 그가 항상 지니고 있던 단단함, 지혜로움, 그리고 소박한 아름다움을 상징하는 장면이었다. 이 이야기는 앞으로도 여러 번 회자될 것이며 때로는 가장 작은 순간이 가장 큰 울림을 만들어낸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증거로 남을 것이다. 아마도 사람들을 이찬원에게 더욱 끌어당기는 힘은 화려함이 아니라 우연히 드러난 그의 자연스러운 진실성과 진짜 인간미일 것이다. 어떤 의미에서 이 순간은 팬덤이 함께 써내려가는 신화 위 첫 장에 불과하다. 그리고 다른 좋은 이야기들이 그렇듯 가장 흥미로운 점은 다음 장이 얼마나 멋질지 누구도 알 수 없다는 데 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소문속진실에 시간을 내어주신 마음을 진심으로 소중히 생각하며 오늘의 이야기가 영상이 끝난 뒤에도 조금은 여운으로 남기를 바랍니다. 당신만의 방식으로 편안하고 평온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소문속진실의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모든 이야기는 진실에서 시작해 감정으로 완성됩니다. 당신과 같은 시청자가 함께 해준다는 사실에 언제나 감사하며 마음 깊이 사랑합니다.